역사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이 말은 과거의 역사와 현재의 삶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현재는 과거에서 묻고 과거에게 묻고 과거는 현재에게 답을 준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과거 역사를 잘 배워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과거 역사 속에 오늘의 문제에 관한 해답이 있기 때문이지요. 기억되지 않은 역사는 되풀이된다. 역사학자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이수정 범죄 심리학자도 말하기를 기억하지 못하는 비극은 반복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수를 줄이고 불행을 막기 위해서는 역사는 반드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내용임을 깨닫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사는 거울과 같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환난을 역사에 비추어 보면 이 환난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과거 역사를 통해 교훈과 지혜를 배우는 자는 과거보다 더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우리가 성경 속 이스라엘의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 시대상으로는 수천 년 전에 벌어졌던 이스라엘 역사가 지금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배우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반드시 우리가 배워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지요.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모두 신앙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는 나라가 흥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을 때는 나라가 쇠퇴했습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 지혜가 있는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 딱 한 가지만 꼽으라면 인생의 성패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삶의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올바른 신앙생활이 매우 중요하지요. 신앙생활을 동호회 모임이나 교양을 쌓는 취미생활 정도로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에는 우리의 구원의 문제와 우리 영혼이 죽고 사느냐의 문제가 달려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기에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대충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앙생활을 중단하거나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할 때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속 북이스라엘은 신앙의 중요성을 간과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과 그리고 솔로몬이 통치했던 시기에 나라가 얼마나 부강했는지 역사를 통해 익히 알고 있습니다. 반면 아합이 통치할 때에는 나라가 큰 고통에 빠졌다는 것도 역사를 통해 배웠지요. 자신들의 과거 역사가 신앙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있는데도 오늘 북이스라엘은 신앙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이스라엘은 멸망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끊임없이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의 아내 고멜을 도구 삼아 북이스라엘 백성이 영적 간음죄를 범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비유가 담긴 여러 상징물을 통해서는 이스라엘의 심각한 영적 상태를 진단해 주셨습니다. 지금 영적 질병이 심각하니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야 살 수 있다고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은 결과 7절의 말씀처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과거의 비극적인 역사를 통해 배우지 않으니 불행의 역사가 끊임없이 반복이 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신앙을 버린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황폐하게 될 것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 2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나라가 앞으로는 추수 때가 되어도 추수할 열매와 곡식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과 앗수르로 사로잡혀 갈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백성들이 사로잡혀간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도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지 않겠다라고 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5절에서는 명절과 절기가 돌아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명절과 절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절과 절기는 보통 곡식을 추수하는 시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곡식이 없으니 명절이 되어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신세가 된다는 말씀이지요. 6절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백성들이 이방 나라로 피하지만 백성들이 위기를 피해 달아난 그곳이 오히려 죽음의 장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이 겪게 될 앞으로의 삶을 보면 희망도 소망도 없어 보입니다. 긍정적인 요소는 하나도 없고 암울하고 부정적인 내용들로만 가득하고 있지요. 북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이렇게까지 무너지게 된 원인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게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사람들처럼 기뻐 뛰놀았습니다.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았다는 이 말은 바알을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바알을 숭배하려면 성적으로 문란한 행위가 지속되어야 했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문란하게 기뻐 뛰놀며 바알을 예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예배 대상을 혼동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를 바알에게 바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삶은 문란해졌고 추수할 곡식은 사라졌으며 나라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예배가 무너진 이 백성의 삶은 눈에 보이지 않는 폭탄을 맞은 모양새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모든 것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삶의 모든 것은 무너지고 맙니다. 예배는 성도에게 삶의 엔진과 같습니다. 엔진이 고장나면 자동차가 잘 달리다 멈추듯 예배가 무너지면 순조롭던 우리의 삶도 멈췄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탯줄과도 같습니다. 예배를 중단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생명 공급도 끊어집니다. 예배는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대들보이자 힘든 세상을 사는 성도들에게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는 통로입니다. 예배가 우리 영혼을 호흡하게 하는 산소 호흡기와 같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함부로 예배를 중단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중차대한 요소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것, 사탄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예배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삶을 공격할 때 가장 먼저 노리는 것은 우리의 예배 생활입니다. 예배를 무너뜨리면 우리의 삶 모든 것이 무너짐을 사탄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예배를 공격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게 하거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배의 본질을 왜곡시킵니다. 자, 사탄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게 우리를 방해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만난 성도님들의 예배 생활을 보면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여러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나름 정리해보면 사탄의 공격 패턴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 가지 공격 방법이 있겠지만 두 가지만 언급하면, 하나는 사탄은 우리를 분주하게 만듭니다. 사탄이 가장 일반적으로 예배를 방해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를 바쁘고 분주하게 만듭니다. 삶을 바쁘고 분주하게 만들면 많은 사람들이 주일 성수를 하지 못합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훼방하는 것이지요.
물론 직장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주어진 직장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우선순위를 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쁘다는 이유로 예배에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분주하게 만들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서 우리의 예배를 훼방합니다. 또한 사탄이 성도의 예배를 방해하는 방법 중 하나는 성도들에게 부정적인 것을 보게 만듭니다. 사탄은 성도들에게 교회의 문제나 목사의 단점을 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목사에게도 성도들의 단점을 보여주는 거지요. 사탄이 교회의 문제나 목회자의 단점을 들추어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배신감을 느끼게 하기 위함이지요. 배신감을 느낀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거나 예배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교회의 문제와 사람의 단점을 보여주는 것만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없는 것이지요. 사람은 누구나 교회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요. 교회는 이러해야 하고 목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이러해야 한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기대감이라는 것은 참 신기한 감정입니다. 내가 상대방에 대해 기대감을 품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 상대방의 이미지를 내 마음대로 만들어서 마음에 저장합니다. 저 사람은 이럴 거야. 저 정도 신앙생활 했다면, 목사라면 적어도 이 정도는 될 거야 라는 상상의 인물을 마음속으로 만들어갑니다. 내가 만든 상대방의 이미지와 실제 상대방의 모습은 같지 않은데 우리는 허구의 인물을 만들어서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감을 부풀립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목회자를 성인이나 하나님처럼 완전 무결한 존재로 생각합니다. 교회는 흠없는 자들이 모인 거룩한 곳으로 상상하는 것이지요. 기대감이 만들어준 모습들입니다. 그러다가 교회의 문제나 목회자의 단점을 보게 되면 배신감이 듭니다. 내가 만든 상대방의 완벽한 이미지와 실제 모습의 갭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 배신감도 커집니다. 이 배신감은 예배 중단으로 이어지고 신앙생활 자체를 포기하는 수준까지 발전합니다. 제 오랜 친구가 목회를 그만두고 학원을 차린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로만 신앙생활 하다가 목회자가 되어 교회 깊숙이 들어가 보니 교회나 성도 그리고 목사의 세계가 본인이 생각한 것과 너무 달랐습니다. 회의감이 들어 사역을 포기하고 학원을 차렸지요. 그 친구가 저를 보더니 목회에서 뭐하냐, 같이 학원이나 하자라고 제안했습니다. 친구의 말투 속에는 교회와 사람에 대한 실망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실망시키시면 그때 내가 학원 강사로 올게.
제 말의 의미는 사람은 우리를 실망하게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하게 하지 않으신다는 뜻이었습니다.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 우리를 시험들게 만들어도 하나님은 온전한 분이시라 우리를 시험들게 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인 것이지요. 우리 눈에 교회의 문제 그리고 사람의 단점이 보여도 예배만큼은 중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원래 사람은 흠 많은 존재입니다. 교회는 목욕탕과 같은 곳이라 세상 때가 많이 묻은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어야 교회의 단점과 사람의 문제를 덮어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사탄이 온갖 방법으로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또는 우리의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해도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예배만큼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은 예배 참석 자체를 방해하기도 하지만 예배의 본질을 왜곡시켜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의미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사실 이 두 번째가 더 무서운 사탄의 술책이지요. 사탄이 예배의 본질을 바꾸는 방법 중 하나는 예배를 도구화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도구화한다는 말은 성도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예배를 수단 삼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배가 수단이 되게 만드는 것, 예배의 본질을 왜곡하고 있는 사탄의 술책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지요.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예배가 수단이 되도록 유혹합니다. 예배를 교세 확장의 도구로 삼게 하거나 예배를 인맥을 늘리는 수단이나 복을 얻는 수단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하는데 사탄은 이 예배를 성도들이 자기 만족을 채우는 수단으로 전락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 예배를 드리는 이 행위는 우상 숭배와 다를 바 없는 행동입니다. 성경 속 우상 숭배자들은 순전히 자기 만족을 위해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바알을 섬긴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풍요와 성공을 얻기 위해서 아닙니까? 순전히 사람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를 수단 삼는 것이 우상 숭배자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도구가 되고 수단이 되고 있다면 우리의 예배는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난 예배는 이미 예배가 아닙니다. 이렇게 사탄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우리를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배의 본질을 왜곡시켜서 우리의 예배를 완전히 의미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삶 전체가 무너지는 것, 사탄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우리의 예배를 공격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예배는 어떤 예배이겠습니까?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가 어떤 예배가 되어야 할지 두 가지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예배란 감사의 대상을 혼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배는 엉뚱한 대상에게 감사하지 않고 감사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백성들이 타작마당에서 기뻐 뛰어놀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작마당을 언급한 걸 보니 지금은 추수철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곡식을 타작마당에 펼쳐놓고 기뻐 뛰며 바알에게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마치 바알이 풍성한 곡식을 추수하게 한 것처럼 바알에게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하나였습니다. 감사의 대상을 혼동한 것입니다. 감사의 대상을 혼동하고 있으면 이미 예배는 무너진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것을 누가 주셨는지 모르고 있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땅에서 걷어들인 이 수확물은 과연 여러분 누가 주신 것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을 지나 가나안 땅에 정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먹은 양식은 만나였습니다. 백성들은 매일 아침 눈을 떠 들에 나가보면 항상 만나가 내려져 있었습니다. 이 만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의 음식이었지요. 여러분, 그럼 이 만나는 언제 중단이 되었습니까? 여호수아 5장 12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소산물을 먹은 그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다고 말씀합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만나가 바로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 땅을 분배받고 땅에 씨를 뿌릴 때도 만나는 내려졌습니다. 뿌린 씨앗이 열매와 곡식이 되어 백성들이 땅의 첫 소산물을 먹었을 때 먹은 그 다음 날 만나가 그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하루라도 굶지 않도록 먹이셨던 것입니다. 백성들이 땅의 소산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그쳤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늘에서 내린 만나가 땅의 소산물로 대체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땅의 소산물은 또 다른 만나라는 뜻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졌다면 가나안 땅에서는 땅에서 만나가 올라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서는 만나를 주시는 방법을 바꾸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만 이 백성을 먹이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도 땅의 소산물을 통해 먹이셨습니다. 먹이신 방법과 내용이 바뀐 것뿐이지 땅에서 생산되는 모든 수확물들은 하나님이 주신 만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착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필요한 신이고 가나안 땅에서는 바알이 필요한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만나가 필요하니 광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땅에서는 바알이 주는 이 곡식을 먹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땅의 소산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였다는 것을 잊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만나만 기적의 음식이 아닙니다. 땅에서 얻은 수확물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의 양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하나님께서 가꿔주셔야 땅의 수확물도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땅에서 생산되는 모든 것도 기적의 양식, 곧 땅에서 만들어진 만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손에 들려진 물질, 농산물, 복, 이 모든 것은 여러분 만나입니다. 우리 손에 들려진 이 결과물들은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잘해서 만들어진 것도 쟁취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방법을 바꾸셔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늘에 내려진 만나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은 우리가 현대판 누리고 있는 만나들입니다. 우리의 손에 들려진 모든 것이 만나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게 주어진 이 만나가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께 또 얼마나 큰 감사를 돌려야 되는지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온전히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감사의 대상을 혼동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해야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퍼포먼스를 동원해 화려하게 예배한다 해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빠져 있다면 올바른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어떤 절차나 방법이 아닙니다. 올바른 예배 대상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감사 회복이 예배의 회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배 자리에 나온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과 환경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 이런 감사의 예배가 될 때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뻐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은 감사의 대상을 마음 중심에 둡니다. 돈이 고마우면 돈은 사람 마음 중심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감사하면 그 사람이 내 마음 중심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감사의 대상이 곧 예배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감사의 대상에게는 무엇을 주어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감사의 대상이 요구하는 일은 거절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감사의 대상에게는 늘 빚진 마음으로 삽니다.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사의 대상을 바로 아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의 대상을 바르게 설정하고 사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의 대상이 우리 마음의 보좌를 차지하고 우리 예배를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감사의 대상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의 보좌에 앉아 계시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사역 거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품고 살면 늘 하나님을 향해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감사의 대상으로 삼는 우리의 삶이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안에는 우리의 마음과 진심이 담겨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2절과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바알에게 감사를 표하는 백성들에게 풍요를 빼앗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도 빼앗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풍요와 또 가나안 땅을 빼앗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것을 잃어봐야 감사의 대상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감사의 대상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사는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십니다. 두 번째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환경의 회복이 아니라 관계의 회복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것은 예배의 본질이 아닙니다. 예배의 본질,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자, 앗수르가 쳐들어오자 백성들은 애굽으로 도망갔습니다. 애굽으로 도망가면 환난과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기대와는 달리 애굽으로 갔는데 애굽의 지역 중 하나인 놉은 이스라엘의 무덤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피해 도망간 곳에 더 큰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환경을 바꾸면 안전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겪는 모든 환난은 약한 국력이나 미약한 경제력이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 모든 문제의 발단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이 개인의 삶과 나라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회복해야 했습니다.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로 인해 발생한 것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는데 우리가 환경을 바꾼다 한들 안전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곳은 결코 우리에게 안전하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은 관계의 문제를 환경의 문제로 오해했습니다. 환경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했는데 관계에 문제가 있음을 깨닫지 못하니 사람들은 환경을 붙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으면 늘 불안합니다. 그러니 물질을 붙잡고 환경을 붙잡고 사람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온 목적이 무엇입니까? 환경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환경의 문제나 사람의 문제, 물질의 문제는 더 이상 성도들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가 받을 수 있는 축복 기도를 가로챘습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인 일이 발각이 되어 야곱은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게 되었지요. 야곱은 루스라는 곳에 도착하여 노숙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 복을 약속받았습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 그곳을 베델이라고 이름하였지요. 베델의 뜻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루스라는 이 장소가 베델로 이름이 바뀐 것은 루스가 야곱에게는 특별한 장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고향을 떠나 도망가는 야곱의 마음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루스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불안과 걱정은 희망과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니 평범한 장소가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걱정과 두려움 가득한 루스라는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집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마음을 평안하기 위해서 환경을 더 좋은 환경으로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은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환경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가는 곳마다 그곳은 하나님의 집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성공하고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외삼촌 집의 환경이 좋아서 그가 성공했습니까? 아닙니다. 베델이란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을 밧단 아람 그리고 하란 땅까지 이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수많은 풍요를 야곱이 누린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우리에게는 루스입니까? 아니면 베델입니까?
같은 장소에 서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 자리가 루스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베델입니다. 루스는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 가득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베델은 희망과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자리이지요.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루스인지 아니면 베델인지 이 판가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으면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곳은 베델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그곳은 우리에게 루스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꾸려 하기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가 어디에 가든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십니다. 참된 예배자는 예배 자리에 나왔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꾸기 위해서 애씁니다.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사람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입니다. 예배가 회복되지 않으면 삶의 회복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우리의 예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목적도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우리가 예배에 소홀히 한다면 삶의 형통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올바른 예배란 감사의 대상을 혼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의 회복이 아닌 관계의 회복하는 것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삶의 회복을 하고 싶다면 지름길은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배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기쁨과 마음의 상태를 회복하며 관계를 회복하여서 삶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